조아제약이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세계무역센터에서 열린 국제의료기기 전시회 아랍헬스 2025에 참가하여 중동 및 유럽 시장 확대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아랍헬스는 세계 의료헬스 시장의 트렌드와 혁신 기술을 확인할 수 있는 중동 최대 규모의 전시회로 올해 50주년을 맞이했는데요. 전 세계 180개국의 의료기기 및 헬스케어 관련 기업들과 글로벌 주요 바이어 10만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조아제약은 이번 전시회에서 중동, 아프리카, 중앙아시아, 걸프 지역 인근 국가의 바이어를 대상으로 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 특허받은 용기 조아 세피지 앰플 등에 대한 상담을 진행하여 수출 및 판로 확대에 나섰습니다. 조아 세피지 앰플은 미국 약전에서 인증한 안전성 최고 등급 소재를 적용한 용기로서 인체 공학적 설계로 국내 특허를 취득하고 해외 34개국의 특허 출원을 마쳤습니다. 더불어 국가공인시험기관 코티티의 테스트를 통해 환경호르몬 불검출 인증도 획득했습니다. 조아제약 부스를 방문한 현지 바이어들은 조아 세피지 앰플을 활용한 신규 브랜드 개발 및 OEM에 큰 관심을 보였는데요. 조아제약은 수출 상담이 실제 비즈니스로 성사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은 물론, 지속적인 해외 박람회 참가를 통해 신규 시장 개척과 수출액 증대에 나서겠습니다.